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육십구 편 이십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구 편 이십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여호와는 궁핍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며 자기의 말미암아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나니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바다와 그 중에 모든 생물도 그리할지로다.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리니 무리가 거기에 살며 소유를 삼으리로다. 그의 종들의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살리로다. 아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시편 육십구 편은 어, 다윗이 억울한 상황, 뭐 사면초가 수렁에 빠졌을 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했을 때 그런 고난에서 올려드린 탄식시 찬양이라고 했습니다. 어제 본문에 어떤 내용이 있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계속하는 그 다윗의 모습, 그 억울하고 그 고통스러운 것을, 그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 앞에 다 쏟아냈다고 했습니다. 자기의 감정을, 그래서 그들을 생명책에 지우시고 그들에게 분노를 더하시고 그 모든 것을 가지고 기도를 쉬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그렇게 계속 기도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어제 그 흐름 가운데 살펴봐야 오늘 본문이 더 이해가 잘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기도했어요. 모든 것을 다 주님 앞에 쏟아놨습니다. 그리고 그 다윗의 마음이 오늘 어떻게 바뀌는지 보기를 원합니다. 이십구 절에 보니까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여달라고 호소하죠. 그러면서 삼십 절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어제까지 그 마음이 어땠어요? 막 아프고 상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 쏟아놨어요. 그들의 원수를 갚아주시고 분노를 해주시고 그 마음, 그 아픈 마음을 했는데 놀라운 반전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죠. 삼십 절에 그 죽을 것 같은 고난, 억울하고 이러지도 저러지 못했는데 다윗이 뭐라고 고백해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을 하는 겁니다.
그 주님의 이름을 찬송하고 또 뭐라고 해요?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여러분, 지금 찬양할, 그냥 우리 인간적으로 논다 보면 찬양할 조건이 하나도 없고 이유가 없고 감사할 조건이 하나도 없는데 계속해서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무엇을 고백해요? 찬송하고 있는 거예요. 감사하대요. 지금 아도니야든 압살롬이든 자녀가 반란을 일으켜서 그 억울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진짜 고난 가운데 있는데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찬송을 하고 감사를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를 계속할 때 정말 모든 상황 가운데 하늘이 무너져도 기도할 수 있으면, 할 수 있으면 소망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 막 마음이 무너지고 아프고 그것을 다 쏟아냈을 때 하나님이 하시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를 쉬지 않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말미암아 마침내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우리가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거죠. 어제 다니엘 기도회 그 목사님 보면 뭐라고, 그 제목이 항상 찬송하라는 거죠. 왜 그렇게 찬송을 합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함께 하시고 그 주님이 재림하시고, 그 어제 말씀 묵상하는 가운데, 말씀을 듣고 생각하는 가운데 우리가 고난이 유익이다, 고난을 통하여 한다, 그것도 있지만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고 그 주님이 재림하시고 갚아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형편과 상황 가운데도 찬송을 찬송을 계속하며, 우리가 주일날이 작은 부활절이라고 하는데 매일을 부활주일로 살며 기뻐하며 찬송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계속 기도하고 찬송하고, 찬송할 조건이 없을 때, 감사할 이유가 없을 것 같을 때, 그때 찬송하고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마음이 무너지고 다 포기하고 싶고 떠나고 싶을 때, 그럼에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마음이 바뀌는 거죠. 찬송하고 감사하고 그럴 때 그런 것을 뭐라고 합니까? 삼십일 절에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뭐예요? 이것, 고난 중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송하고 감사하는 것, 그것이 무엇이라고요? 황소를 드림보다. 황소, 그 당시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예물이 뭐예요? 황소, 가장 값비싼 것이 황소인데 고난 중에 찬송할 조건이 없고 감사할 조건이 없을 때 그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찬송했을 때 황소를 드림보다 하나님이 더욱 기뻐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황소를 드림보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감사, 찬양, 특별히 고난 중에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찬양하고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받으시는 최고의 예물과 제물을 올려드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삼십이 절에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한다. 이를 보고 기뻐하는 게 무엇이에요? 고난당한 가운데 있는 다윗이 찬양하고 감사했어요. 곤고한 자가 그런 다윗의 모습, 오, 왜 저 사람이 찬양을 하지? 찬양할 조건이 없는데 감사할 조건이 없는데 왜 감사하지? 곤고한 자가 그것을 보고 기뻐하게 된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 이 곤고한 자와 똑같은 사람들이죠. 그 마음이 소생하게 된대요. 소생하게 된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어떤 상황 가운데 기도를 계속합니다. 기도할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 기도하고 감사하고 찬양할 때, 특별히 고난 중에 감사하고 찬양했을 때 누가 본다는 거죠. 누가 보겠습니까? 가장 가까이 있는 여러분의 남편이 보고 아내가 보고 부모님이 보고 그 자녀들이 보는 거죠. 그 모습을 보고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기뻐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소생하게 된다. 누구, 그 여러분의 모습을 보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모습을 보고 그 옆에 있는 우리 가족들, 주변에 있는 보는 사람들이 살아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복된다는 겁니다. 살아낸다는 겁니다. 토요일 주일날이죠. 김효진 사모님이 간증을 했습니다. 결혼했을 때 그렇게 얘기했다고죠. 현과 정행 부부가 부럽지 않고 차인표 신애라 부부가 없고 우리가 있다. 근데 결혼하니까 뭐예요? 현실을 보고 계속해서 그분의 표현대로 계속 남편 탓만 한 거죠. 왜 우리 남편은 왜 그러지? 왜 그러지? 그러니까 뭐예요? 계속 싸우게 되고 본인도 힘들고 남편도 힘들고. 그런데 이제 무엇이에요? 남편이 힘들어진 것을 보고 깨닫게 되는 거죠. 깨닫게 됨으로 말미암아, 아, 내가 잘못했구나, 다 내 탓이구나. 그리고 남편을 위해 축복의 기도, 회복시켜달라고 기도하는 가운데 어떻게 돼요? 자기가 변했다는 거죠. 자기가. 그전에는 왜 뭐 수건 하나도 뭐 하는 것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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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했는데 그 은혜와 복음을 경험하고 김효진 사모님 자기가 변하니까 어떻게 돼요? 남편이 변하더라는 게, 남편이. 남편이 변해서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그 목회자의 길까지 가게 된다는 것을 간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늘 고백해, 내가 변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남이 변하게 해달라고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잘해야지 하지만 그게 하나님 원리는 그게 아니에요. 그 고난과 모든 상황을 통하여 내가 변하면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변하게 된다는 것. 오늘 삼십이 절도 마찬가지. 다윗이 그런 상황 가운데 계속 기도하고 찬송할 수 있는 조건이 아닌데 찬송하고, 감사가 나올 수 없는 상황인데 감사했을 때 곤고한 자가 그것을 보고 기뻐하게 되고, 그 변한 다윗의 모습을 보고 그 옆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소생하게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행전 십육 장에 우리가 살펴봤던 지난주에 빌립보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과 사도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도 그 감옥에 억울하게 갇혔을 때 그 밤에 하나님을 찬송했다고 했어요. 찬송할 이유가 없는데, 근데 그것을 뭐 했어요? 그 간수들이, 간수장이 봤다고 했어요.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것을 통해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그 간수장과 간수의 가족이 구원을 얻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 역사가 일어날까요? 우리가 기도할 수 없을 때, 찬송할 수 없을 때, 감사할 수 없을 때 찬양하면 누가 기뻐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를 계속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찬송하기 수, 찬송하는 거기 때문에 어떤 형편과 상황 가운데도 매일매일을 부활절로 살며 그 부활 체질로 살고, 어제 그 부분 말씀, 목사님 말씀대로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이 변하고, 여러분이 변하면 누가 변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족이 변하고, 여러분이 변하면 우리 교회가 변하고, 우리 교회가 변하면 나라와 민족이 변화가 됩니다. 모든 변화는 나로부터, 모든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기도를 계속할 수 있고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기도할 때 우리만 변하는 게 아니라 놀라운 역사가 있는 거죠. 다윗이 그렇게 기도하고 기도를 시작했어요. 기도했더니 자기가 변합니다. 다윗이 변화됐더니 어떻게 돼요? 곤고한 자들이, 주변에 있는 자들이 기뻐하고 살아난 역사가 있어요. 그리고 어디까지 갑니까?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리니 무리가 거기에 살며 소유를 삼으리로다. 무슨 말이냐면 내 개인 문제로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내가 변화되고 주변 사람들하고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나라와 민족을 품고 기도하게 된다는 거죠. 그것을 제가 지금은 기도를 처음 시작할 때는 내 문제만 가지고 이것 갖고 했는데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나라와 민족을 품게 하시고 결국에는 다윗을 통하여 그 일을 이루게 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 내 문제, 내 문제 갖고 기도해야죠. 내 아픔 갖고 기도해야죠. 그런 말미암아 그 기도를 통하여 기도의 지경이 넓어짐으로 말미암아 다윗처럼 나라와 민족을 품고 기도하게 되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누가 큰 믿음의 사람입니까? 크게 기도하는 사람이 큰 믿음의 사람입니다. 내 문제, 내 가족, 내 자녀가 아니라 모든 것을 품고 이 대전을 품고 나라와 민족을 품고 한국교회를 품고 기도하는 사람이 큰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 모든 것을 다 품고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그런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만 그 한 사람이, 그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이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기도하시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사단 마귀는 주변 환경을 어렵게 해서 어떻게 해서든 우리를 찌르려고 합니다. 우리를 찔러댑니다. 이런저런 소식으로 마음을 심란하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빨리 정신 차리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그 주님 앞에, 우리 앞에 오늘 찬양했던 것처럼 그 주님 앞에 마음을 다 쏟아놓을 때 오늘 시편 육십구 편의 그런 역사가 우리의 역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부활하신 하나님, 다시 오실 하나님 바라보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을 계속할 수 있는 우리 아둘람 식구 처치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기.